우리 몇 번이야?
이 번.
아니야. 여기 써있는 번호를 읽어야지, 은유야. 뭐라고 써있어? 여기. 주문번호에서 몇 써있어?
구, 칠,
응? 응?
어, 육.
그렇지. 저기 구칠육 있지? 구칠육이 노란색으로 바뀌면 갖고 오면 돼. 알았지? 구는 영어로 뭐야?
구,
어, 칠은?
음, 내가 숫자 세면서 해볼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응. So, nine, seven, six. 나왔어? 아니요. 노란색으로 변했어?
봐봐.
은유가 봐봐. 됐어, 안 됐어? 응, 그럼 가지러 가야지. 응. 옳지. 우리 거 맞지? 치즈 스틱.
우리 거다.
응, 가자. 가자.
우리 거다.
응, 가자, 가자.
우리 거 많이 나왔네.
아, 그러네. 가자. 기다려. 스탑. 가자. 아니야, 우리 순간이동 해볼까? 순간이동?
어, 좋아.
하나, 둘, 셋. 옳지. 도착! 들어가세요. 치즈 스틱 먹으러 고고.
다 왔다 이거지?
응.
응. 자요.
다리 아파?
응.
치즈 스틱 먹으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아이, 못, 진짜 못 말려.
<laughs>